자, 안녕하세요. 성피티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필기 과목에 대한 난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이제 매년 시험 난이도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2019년 시험도 시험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었고, 특히나 스포츠 윤리 그리고 스포츠 사회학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윤리하고 사회학이 매년 어려웠던 건 아니에요. 2019년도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웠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또 다른 연도에는 또 다른 과목들이 또 난이도가 좀 더 높게 어렵게 나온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과목에 대한 난이도를 함부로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게 더 어렵게 나올지 이런 거를 알 수가 없어요. 출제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조정을 하시는 건데, 그 해마다 과목별로 좀 더 어려운 과목이 있고 좀 덜 어려운 과목이 있고, 이거는 계속 바뀌고 있다. 그리고 결국에는 계속 좀 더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다라는 거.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매년 시험이 계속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더 빨리 시험을 준비하셔서 시험을 합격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매년 새로 기출된 내용들을 더 세밀하게 훑어보면서 책을 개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만 18세 이상이신 분들, 전공자가 아닌 비전공자이지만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책을 만들었고 개정판이 나왔어요. 최대한 핵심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필요 이상 많은 내용을 공부하지 않을 수 있고 합격선 이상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이 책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하루라도 빨리 집중해서 공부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에 대한 이 합격률을 보시면은 잘 아시겠지만 2017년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불합격을 하였죠. 지금 여러 가지 2015년, 16년, 17년, 18년 이렇게 계속 합격률에 대한 데이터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난이도에 따라서 등락이 굉장히 있어요. 근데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반 이상 떨어지고 있어요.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러면은 뭐 그냥 대충 평균 잡아도 한 50%, 그죠? 그 정도는 떨어진다라는 거.
그러면 내가 거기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으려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볍게 2014년도 때까지 취득했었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거 뭐 쉬워, 어렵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현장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2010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런 교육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 지도사를 다루는 뭐 타 업체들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책 개정과 그리고 영상 그리고 카페나 이 교육기관에 대한 연혁 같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가장 오랫동안 이 생활 스포츠 지도사 시장에서 지금까지 최초로 지금까지 계속 작업을 해오고 있어요. 시험에 대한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올리는 영상보다 더 많은 영상을 올리는 타업체 보신 적 있습니까? 그만큼 저는 계속 개정하고 계속 새로운 작업과 새로운 영상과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대한 최신 내용, 변경된 내용, 이러한 것들을 가장 발빠르고 정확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성피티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잘 따라와 주신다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